안녕하세요. 충남고등학교 조은찬입니다. 진짜 후회 없고 재밌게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금메달 땄으면 좋았기는 했을 텐데 그 다음이 없잖아요.
음, 어,
저는 그 다음을 보고 내년에 따도록 하겠습니다.
내년에는 좀 딸 수 있을 것 같아요, 금메달.
따보도록 노력해야죠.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시작했어요. 어, 그냥 운동장에서 놀고 있는데 코치 선생님께서 저를 불러서 해보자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.
어, 그때도 좀 체격이 다른 친구들보다 좀 있었어요.
네, 네. 키도 크고 덩치도 좀 있으니까.
그럼 그런 권유 예전에 안 받았었어요? 그 운동을 하라고.
어, 그때도 농구 해보라고 선생님께서 데려가셨는데 저한테 잘 안 맞아서 그 시즌 초에 자세를 바꾸면서 뭔가 안 맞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대회를 나가면서 조금씩 채워 나가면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 겨울에 로테이션이라는 포환 기술이 있거든요. 그 기술을 해보려고 한 사 개월 동안 연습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 다시 글라이더 제가 원래 하던 기술로 했는데 그게 더 안 돼가지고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그냥 그때부터 글라이더만 계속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. 자세가 안 나와서 좀 힘들었어요.
나 생각할 때가 언제?
그냥 대회 나갈 때마다 즐겁고 재밌어서 그때마다 하길 잘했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. 초등학교 사 학년 때였던 것 같습니다.
무슨 대회?
대전 교육감기였던 것 같습니다.
음,
그때 이 등을 했는데 그 다음 때 일 등을 하고 싶어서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. 좀 반대를 했던 것 같아요. 막 부상 때문에 다치지 않을까 걱정 안 끼치고 열심히 해보, 해보겠다고 했던 것 같아요. 고등학교 때 이십 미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네. 십육 미 오십육인데 일 년에 한 이 미터씩 늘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올림픽, 꿈의 무대 올림픽 한번 나가고 싶어요. 어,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그 다음 올림픽.
다음은
아, 진짜 없습니다.
진짜 없어?
네.
거의 사람.
프로미스 나인 송하영사. 그 중학교, 동명중학교 코치님, 임광일 코치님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그 전문적으로 처음에 시작할 수 있게 도움을 주셨던 분이고, 운동을 하면서 저를 가장 많이 지켜본 코치님인 것 같아요. 네, 많이 혼났어. 똑바로 안 하냐고. 막, 네, 똑바로 안 하니까. 그 처음 중학교 때 자신감이 많이 없었거든요. 자신감을 많이 채워준 분인 것 같아요. 살짝 기록이 많이 올라오면 건망해지는 그런 게 있던 것 같아요. 제가 걱정 끼트려서 매번 죄송한데 저를 계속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